서울마디정형외과 김성찬입니다. 지간신경종이 있다고 해도 이거를 수술을 잘 하지 않기 때문에 이거에 대한 이제 치료는 엄밀히 말하면 뭐 완치를 시킨다, 다시는 안 아프게 한다가 아니고 이제 증상 완화 목적의 치료를 한다 생각하시면 돼서, 가장 필요한 첫 번째는 여기가 자극돼서 증상이 오는 거니까 자극이 안 오게 피하는 거예요. 그래서 많이 디디는 것들을 좀 피하는 거가 일 번이겠고, 또 여기가 이제 잘 눌리지 않는 방법으로는 왜 우리가 걸어 다닐 때 자꾸 이제 이런 식으로 걷는 분들이 있는데 이렇게 걷는 것들을 좀 최소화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발바닥이 이렇게 꺾여서 걷는 것들을 좀 피하시고요. 그리고 여기가 먼저 이제 닿지 않게 하는 방법으로는 두꺼운 신발을 신는다거나, 아니면 실내에서도 실내화 두툼한 걸 좀 신어준다거나, 아니면 의도적으로 걸을 때 여기가 먼저 닿지 않게 뒤꿈치가 먼저 닿게 걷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그리고 이거랑 연관이 있을 수 있는 게 간혹 아킬레스 근육이 짧은 사람들은 애당초 발이 여기가 짧으면 발이 이렇게 좀 돼 있어서 여기가 먼저 닿거든요. 이런 경우에는 아킬레스건이 늘어나는 스트레칭 등을 좀 자꾸 해주시는 게 필요해서 아킬레스 스트레칭에 대해 검색해보면 되게 많이 나오거든요. 이제 그러한 운동법을 통해 이 뒤꿈치 쪽에 이제 스트레칭을 열심히 좀 한다 생각하시면 되겠고, 그래서 이렇게 자극을 피하는 거로도 불충분하다 그러면 결국 신경이 여기서 눌려서 증상이 찾아오는 거니까 여기가 눌리지 않게 하는 방법으로는 여기가 공중에 떠오르게끔 띄우면 돼요. 어떻게 하면 되냐면 여기 이렇게 깔창이 있다고 하면 깔창에 여기 이쪽에 여기 표시를 해요. 그러면 이제 깔창에서 여기 부위가 지금 눌려서 증상이 온다고 하면 여기를 띄우는 방법은 여기다 패드 같은 걸 붙이는 거죠. 여기다 패드를 붙이면 여기가 떠올라요. 그러니까 다시 얘기하면 이런 식으로 깔창이 있다고 하면 지금 여기서 눌려서 증상이 찾아오는 거니까 여기를 띄우는 방법으로는 여기를 높여주면 여기가 떠올라요. 그러니까 여기다 중족골 패드 같은 걸 붙여서 직접적으로 눌리지 않게 하는 방법도 있고요. 또 여기가 눌리지 않게 하는 방법으로는 여기다 깔창에다가 구멍을 이렇게 뚫어요. 이런 식으로. 그러면 직접적으로 눌리지 않잖아요. 이제 이런 식의 방법도 택해 볼 수 있고, 이제 이런 걸로도 낫지 않을 경우에는 이제 여기 신경주행 주변으로 스테로이드 주사를 쓰는 경우도 있는데 이건 좀 장단점이 있어요. 장점으로는 신경 주변이 부어서 오는 염증 반응을 낮추는 데는 도움이 되지만, 반면에 스테로이드의 부작용으로 피부가 탈색되거나 붓꺼지는 미용상 문제 이외에 발바닥에 있는 지방층이 얇아질 수 있어요. 그럼 나중에 장기적으로는 오히려 완충이 좀 안 되는 수가 있어서 스테로이드 주사를 쓸 경우에는 좀 조심스럽게 생각을 해봐야 되고, 이거 말고는 신경 주변이 좀 엉겨붙어서 그렇다 해서 요새는 신경 주변이 좀 엉겨붙은 게 풀어지라는 목적으로 다른 목적의 주사를 쓰시는 경우도 있는데, 이건 아직은 약간 연구 단계에 해당돼요. 그러니까 이게 정말 효과가 있을 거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있지만 이게 정말 효과가 있을까에 대해서 아직은 뭐 명확하게 결론이 나온 게 없다 생각하시면 되겠고, 이거 말고는 이제 여기 발바닥에 뭐 충격파 치료 같은 것들 해보는 경우도 있고 하는데, 결국에 이거에 대해서는 치료가 완치가 아니다. 결국 증상을 완화하기 위한 치료다 생각하시면 되겠고, 그렇다고 수술하는 경우는 신경이 잘라짐으로 인해 감각이 없어지기 때문에 수술하는 건 좀 심사숙고 해본다 생각하시면 되겠고, 자극을 피하는 게 목적이니까 자극을 피하는 것들에 대한 방법들을 일러드렸습니다.